공항특별법 국회 동시 통과라는 쾌거를 이뤄낸 광주시와 대구시가 양시의 공동발전을 위해 또 한 번 힘을 모았습니다. 광주 대구는 십칠 일 양 도시의 최대 현안인 공항 이전 특별법이 제정된 것을 축하하고 이를 동력 삼아 달빛 고속철도 예비타당성 면제 특별법 공동 추진, 이천삼십팔 하계아시안게임 공동 유치에 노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하늘길 열고 철길 열고 물길 열어서 대구와 광주가 정말 균형 발전 지역으로 활활 날자, 이런 것을 오늘 다짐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대구, 광주 화이팅!
양시는 앞으로 대통령 핵심 지역 공약인 달빛 고속철도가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로 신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 올 하반기에 달빛 고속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특별법을 발의하고 연내 통과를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달빛 고속철도의 조기 완공으로 이천삼십팔 하계아시안게임을 단순한 체육 행사가 아닌 영호남 천팔백만 시민이 하나 되는 축제로 만들 예정이며 공동 유치를 위해 정부의 관심과 지지를 이끌어낼 방침입니다. 광주 대구가 달빛동맹을 통해 희망찬 미래를 함께 열어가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